교회에서 알아듣기 어려운 말을 빠르게 하면서 기도하는 걸 방언 기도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게 성경적이지 않다는 거죠. 그 이유를 제가 알려드릴게요. 성경에서 말하는 방언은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소리가 아니에요. 사도행전 2장을 보면 성령이 임하셨을 때 제자들이 방언을 했어요. 근데 놀라운 건 사람들이 각자 자기 나라 말로 듣고 이해했다는 겁니다. 즉 방언은 실제 언어였던 거예요. 전혀 배우지 않았던 외국어를 하게 된 것이죠. 그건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능력이었습니다. 고린도 전서에서도 방언이 나오지만 그때도 통역이 가능한 언어였어요. 그래서 바울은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라고 했어요. 아무도 이해하지 못하면 그건 교회의 유익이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에서 방언은 혼자 감정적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성령의 목적은 자기 체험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것이었죠. 오늘날처럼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빠르게 기도하는 걸 성령의 역사라고 착각하면 안 돼요. 성경 어디에도 그런 형태의 방언은 없습니다. 진짜 방언은 복음을 전하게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언어의 은사입니다. 중요한 건 말의 형태가 아니라 목적이라는 거죠. 그 목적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의 구원을 위한 것이라면 그게 진짜 성령의 역사인 겁니다.